그림을 그리신다고 봐야 돼요.
네네네.
그러니 갑진년에는 작년도보다 갑진년에는 더 계묘년보다는 갑진년이 더 크게 이 갑진생들이 좋다 하시니까 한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우리 갑진년의 주인공분들이시죠? 우리 61세 되신 우리 갑진생분들 신년운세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네.
이분들 좀 신년에 좀 어떨 걸로 보이시나요, 선생님?
저는 이제 작년에도 갑진생들이 60세 갑진생들이 좋다, 뭐 로또의 기운이 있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았고 저한테 상담도 많이 하셨어요.
네네. 네네.
그리고 로또 이야기가 있어서 <laughs> 더 많이 들어오셨어요. 근데 로또 번호를 6개 다 주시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본인에게 행운의 숫자 알려드린다 해갖고 두세 개씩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갑진년에 갑진생들이 솔직히 환갑이잖아요. 예, 환갑이기 때문에 우리가 환갑 성주라고도 이야기해요.
네네네. 네네네.
환갑에도 좋은 성주운이 있다. 성주는 조상에서 성주로 자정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주운 때는 하는 일이 사업도 잘 풀리지만 조상한테 대우를 하는 게 사실 성주 대운을 받은 그런 기운을 갖기도 하고, 성주는 대들보라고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집안에 이제 큰 기운이, 좋은 기운이 집안에 이제 자리 자정을 잘하면, 예, 대박이 일어난다, 이런 운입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이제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용띠가 뭐 나가는 삼재에 뭐가 그렇게 좋겠어? 이렇게 하는데, 나가는 삼재에 잘 운을 삼재 풀이를 해서 잘 풀어주면 그래요. 악삼재가 복삼재로 3배의 복이 들어올 수 있는 것도 또 삼재라고도 해요.
음,
눌삼재보다는 나가는 삼재에 더 대운을 더 크게 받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신령님께서는 갑진년에 갑진생들이 아마 대박이 대대 대박이, 예, 세 더블 대박이 <laughs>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금전, 그러니까 성주대운에다가 저기 우리 환갑대운에다가 그런데다가 이제 삼재대운까지, 그러니까는 금전은 크게 들어오시죠.
네네네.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문이 크게 열리고, 예, 하는 일마다 잘 되고 계약도 잘 성사가 될 것이고 어려운 일이 잘 수술 풀려나가고 해결이 된다. 금전적인 것도 우리가 돈 구하기 힘든데 어디서 나한테 귀인이 나타나서 또 금전도 잘 구하게.
네네네.
사업을 하다 보면 내 돈만 갖고 하나요? 투자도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당연하죠. 내 돈만 갖고 다 한 사업 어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 뭐 예를 들어서 대출 안 된다더니 뭔가 좋은 뭐 소식이 와서 이자도 좋게 해서 뭐 해준다더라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누구 투자자가 갑자기 뭐 몇백억 투자해준다더라 이런 게 나타날 수도 있고, 정말 큰 사업 하시는 분들 정말로 행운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해운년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네. 네네네. 어, 음, 네네네.
그러니까 조상의 도움이 크다 하셨거든요.
네네.
조상한테 좀 대접 좀 하세요. 우리가 내가 볼 때 갑진생들이 좀 보면 폼생폼사예요.
음,
예, 말하자면 멋지잖아요, 용이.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멋지게 사는 인생을 꿈을 많이 크게 가지고, 예, 그림을 그리신다고 봐야 돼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 갑진년에는 작년도보다 갑진년에는 더 계묘년보다는 갑진년이 더 크게 이 갑진생들이 좋다 하시니까 한번 희망을 크게 가지시고 기대를 해도 좋겠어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귀인을 찾읍시다.
아, 네네네.
그리고 투자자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큰 사업, 예, 운영하셔서 나라에도 공헌하시는 그런 해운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은 갑진생분들 뭐 나간 삼재라고 전혀 기죽으실 필요도 없을 것 같네요.
그럼요. 삼재만 푸세요. 나가는 삼재인데 나 대운이라도 뭐 풀어.
음,
아니죠. 삼재풀이는 해야 돼.
음,
삼재풀이는 제가 동지 때 하고 안 하는, 작년에는 동지 때만 하고 안 했는데 올해는 대보름에도 하려고요.
네네.
정월 대보름에.
음,
그러니까 예, 음력으로 1월 보름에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보름 지나서도 또 하는데 개인적으로 하면 비싸니까 단체적으로 하면 돈 많이 안 받으니까 삼재풀이 하시고 대운 받아서 대박 나시도록, 예, 신령께서 말씀을 전달하셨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갑진생분들 또 갑진년의 주인공분들이시기 때문에 좋은 기운 받으셔서 올해는 하는 일 모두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 예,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 너무 좋겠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네네.
예, 어려운 잘 극복하시고 나라에도 공헌하시는 그런 해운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갑진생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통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전화 상담하니까요. 전화로다가 하세요. 뭐 직접 안 오셔도 전화로도 충분히 신령님 말씀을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